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에서 rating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맡김이집, 이 타운맵을 열어보시면 있는 맡김이집을 이용해서 실전 개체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낱낱이 한번 빠르게 그리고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설명이 필요해서 노커트로 계속해서 멘트를 이어갈 테니까 이 부분만 유의해 주시고, 이 이후의 과정부터는 계속해서 커트해서 시간을 줄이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메타몽과 불비달마를 이용해서 불비달마 실전 개체를 만들 건데요. 이 고집 성격 그리고 개체값은 특수공격을 뺀 오브이를 필수로 하는데요. 이 불비달마를 지금 심판으로 찾아보면 개체값도 뭐 쓸모없는 특수공격만 최고고 나머지도 다 안 좋고요. 심지어 뭐 성격도 노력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비달마는 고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격, 뭐 개체값 이런 부분들 싹 다 바꾸는 과정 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 갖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두 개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빨간 실, 빨간 실은 메타몽과 불비달마 육 브이 육 브이 합쳐서 십이 브이죠. 이 빨간 실은 원래 교배를 시킬 때 메타몽과 불비달마 열두 개 중에 세 개를 자식이 그대로 물려받게 되는데, 그 열두 개 중에 세 개에서 열두 개 중에 다섯 개까지 제한을 늘려주도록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몽과 불비달마 둘 다 개체값이 만약 육 브이 육 브이라면 특수공격 하나를 제외한 오 브이를 띄우는 건 시간 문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 실은 엄마 아빠 아무한테나 줘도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아이템이 추가로 있습니다. 이 변함없는 돌인데요. 이 변함없는 돌은 뭐 예를 들어 메타몽의 성격이 뭐 겁쟁이라고 했을 때 메타몽의 성격을 그대로 자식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몽의 성격이 필요하다. 그럴 땐 메타몽에게 변함없는 돌을 주고 불비달마에게 저 빨간 실을 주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 어 나는 불비달마의 성격이 필요하고 메타몽의 성격은 필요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불비달마에게 변함없는 돌을 주시고 메타몽에게 빨간 실을 주시면 됩니다. 빨간 실은 남는 개체 아무한테나 줘도 어차피 십이 브이 중에 다섯 개의 제한이 뚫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서 제가 지금 고집 성격이 필요한데 이 메타몽은 제가 알기로 성격이 얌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에게 지금 필요한 성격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빨간 실만 필요로 하고 있고, 변함없는 돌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메타몽은 지금 픽스 값이기 때문에 메타몽에게 빨간 값 실을 주고, 그리고 불비달마를 계속해서 자식을 낳으면서 이 고집 성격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뽑습니다. 그리고 불비달마가 고집 성격 레벨 일짜리가 나오면 그때 불비달마의 고집 성격을 픽스해주기 위해서 불비달마에게 변함없는 돌을 주고 메타몽에게 빨간 실을 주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다 보면 이 맡김이 집 엔피씨가 이렇게 턱을 괴는 모션을 취하는데, 이때 말을 걸면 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몇 개 깠죠? 네 개 깠는데 고집 떴네요. 이런 식으로 성격을 맞춰주시면 되고, 자, 이제 고집 성격이 나왔기 때문에 이 달마카에게 이 고집 성격을 픽스해주고, 이 달마카가 부모 개체가 돼서 이 달마카와 메타몽을 교배시키면서 그 자식 개체는 계속해서 고집 성격을 부여받을 수 있도록 변함없는 돌을 달마카한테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달마카를 현재 키우미 집에 있는 저 달, 불비달마, 예, 불비달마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제 뭐 기본 틀에 대해서는 다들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자, 어, 이게 괜찮겠네요. 뭐 아까도 뭐 이런 굉장한 개체들이 나오긴 했었는데, 자, 일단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달마카는 물리기술을 씁니다. 물리기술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을 사용하고 특수공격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체에서 특수 방어만 최고로 올려줘도 육 브이와 똑같은 효과를 지닙니다. 반대로 로토무의 경우는 특수공격을 활용한 기술만 쓰기 때문에 공격이 필요가 없겠죠. 쌍두형의 경우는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이런 경우는 하나씩 쳐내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 그리고 오히려 특수형의 경우는 공격이 낮은 게 더 좋습니다. 육 브이보다. 육 브이보다 공격이 낮으면 혼란 시 자해댐이나 뭐 힘흡수 이런 스킬들에서 약간씩의 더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로토무 뭐 이런 특수형의 경우는 공격이 더 낮은 게 좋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예를 들어서 뭐 이 달마카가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갑 혹은 육갑을 뽑으시면 되는데, 이 친구는 지금 특수공격은 필요 없으니까 특수공격을 빼고 특수방어만 올리면 육갑과 똑같은 효과를 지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달마카를 활용해서 이 달마카를 에서 실전 개체를 만드는 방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고집 성격 고정으로 띄워놨고요. 뭐 왕관을, 아, 이 달마카에 왕관을 사용해서 이 특수 방어를 올려주는 개념인데요. 이 보물, 이 은왕관, 은왕관으로 활용해서 특수 방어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일단 이 달마카에게 사탕을 줘서 레벨 백을 찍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 다루는 성격과 개체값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불비달마에서 타운맵 공중날기로, 네, 여기 있네요. 이 슈시티의 배틀타워로 가주겠습니다. 슈시티의 배틀타워에 들어가시면 이 친구로 기억하는데, 네, 이 친구가 대단한 특훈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왕관을 사용해서 개체값을 이 최고와 동일하게끔 보정을 시켜줍니다. 최고가 되는 게 아니고 최고만큼 보정을 시켜준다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어? 그러면 내가 레벨 백 메타몽 만들어서 어? 이거 사 브이인데 은왕관 두 개 쓰고 육 브이 만들어서 이걸로 교배시키면 되는 거 아님? 이게 아닙니다. 애초에 최고여야지만 교배 때 발동이 되는 거고, 최고처럼 보정이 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실전 배틀 이런 데에서는 최고와 똑같다는 거. 하지만 이거로 교배를 시킬 때는 원래 있던 적당하다, 뭐 상당히 좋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이 불비달마를 선택해서 금왕관 아깝기 때문에 은왕관으로, 특수공격은 필요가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훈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실전 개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무아지경 특성, 기술 배치는 나중에 하고, 고집 성격, 아, 그리고 개체값까지 한번 다시 보여드려야겠네. 이렇게 단련되었다 라고 뜹니다. 이렇게 되면 필요없는 특수공격을 제외한 모든 영역이 최고값으로 보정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띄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로 혹시나 나올 수 있는 질문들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거 성격 그냥 배틀 포인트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님? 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특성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배틀 포인트, 뭐 먹다 남은 음식을 사야 될 수도 있겠고 배틀 포인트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아서 성격, 지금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맞추는데 그닥 시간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번거로울지라도 배틀 포인트를 아끼는 선에서 성격을 이렇게 맞췄고요. 저는 배틀 포인트 모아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성격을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알을 까실 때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 포켓몬의 특성 중에서 불꽃몸 특성을 가진 몇몇 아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석탄산, 뭐 불태우진의 뭐 다태우진인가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상 제일 접근성이 쉬운 건 이 석탄산이기 때문에 석탄산에게 불꽃몸이 있다. 그리고 이 불꽃몸 특성을 지닌 포켓몬을 이 선봉장으로 냈을 때 알이 까지는 속도가 빨라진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그리고 다음 팁으로 이, 이 알까기에서 이 맡김이 집에서 알을 포켓몬들이 빨리 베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키르쿠스 마을, 여기에서 이 눈 내리는 마을에 바로 여기 있는 호텔, 여기에 들어가 줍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시고요. 요 첫 번째 방에 이 경찰관, 네, 이 사람과 배틀을 하면 둥근 부적이라는 걸 주는데, 이 둥근 부적은 포켓몬이 알을 벨 확률을 일 단계 올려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합니다. 더 빨리 알을 베게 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사이클이 더 빠르게 돌아가겠죠. 그런데 이 배틀은 챔피언이 된 이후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전 배틀에 필요한 개체를 얻으시려면, 그리고 심판 기능을 이용하실 때도 그렇고 챔피언 달성 이후에 가능하기 때문에 심판 기능 그리고 이, 이 부적을 얻으려면 챔피언이 된 이후에 가능하다는 거, 이 엔피씨와 싸워서 이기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나는 실전 개체를 넘어서 이로치를 뽑고 싶다, 색이 다른 포켓몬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이 색이 다른 포켓몬의 확률을 올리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국제교배입니다. 국제교배는 이런 식으로 해외 포켓몬의 경우는 옆에 이엔지, 뭐 제이피, 뭐, 뭐 재팬, 뭐 이런 식으로 마크가 있습니다. 이런 엄마와 뭐, 뭐 이 드라곤과 뭐 예를 들어 이 메타몬 교배시킨다. 이 메타몬은 한국, 그리고 이 메타몬은 영어권 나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와 아빠의 외, 이 나라가 다르기 때문에 국제교배 시스템이 이루어지면서 이로치가 뜰 확률이 올라가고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건물에 맨 끝 방에 오시면 요, 요, 요 마스크를 쓴 약간 연구원 같은 사람이 있는데, 아, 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도감, 이 도감을 사백 종을 다 채우시고 이 연구원한테 말을 걸면 빛나는 부적을 주심, 얻게 되는데, 이 빛나는 부적 역시나 이로치가 뜰 확률을 올려줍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로치가 뜰 확률도 올릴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호텔에 오셔서 이 작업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이 방은 이로치를 얻으실 분, 이 방은 그냥 실전 개체를 빠르게 얻으실 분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이외에도 다른 혹시 질문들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꼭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